はちぶんのいちぐらい
GUPTA TV 반갑습니다.
ごじゅうばん以内。
인감증명서 받았다.
大道寺で行こうと思ったら
한 팔백 명 왔다. 팔백 명. 와, 남한 사람은 한 명도 없다. 전부 젊은 아들이다. 완전 난리다 난리. 어마무시하게 왔다. 되는 집은 되는 집인 것 같다. 이 집이. 이래 온 거 보면.
大変申し訳ございません。えー、ただいまスロット抽選前進んでおりますので、前が進ましたらゆっくりとお進みください。本日抽選機よんきござい ます ので、お好きな抽選機で抽選お願いいたします。
되는 집은 되는 집이야.
えー、なお、整理券の譲渡売買行為は、えー、一切無効となりますので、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えー、本日再成立くじごじゅっぷんからとなっております。えー、ごじゅっぷん以降にお並びになられたお客様、再降格となる恐れもありますので、えー、再成立くじごじゅっぷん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。
구슬하고 이 슬롯이 따로따로 되어 있는 건지 뭐 어찌 됐는지 모르겠네. 처음 와갖고 뭔 소린지를 못 알아듣겠다 지금. 젊은 아들이 이리 온다는 건 이 집은 그냥 오는 것 같은 날은 오락이 된다는 얘기거든. 일단 번호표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들이 차들이 어마무시하게 들어온다. 어마무시하게 들어와. 번호표를 뽑아봅시다 일단. 아니, 슬롯 매장은 열두 시에 오픈한다 해놨거든 지금. 뭔 소린지 모르겠다 지금. 옛날에 큰 이벤트 있을 때 오후에 늦게 오픈한 그런 이벤트가 옛날에 유행, 옛날에 유행했었거든 옛날에. 그래 설정 팍 넣어, 아침부터 설정을 넣어가지고 확 풀어주면 돈을 많이 꼴잖아 매장이. 그러니까 족발 매장에서 씨발 오후 두 시, 세 시 막 이래 이벤트를 해가지고 오후 두 시, 세 시 이벤트를 해가지고 몇 시간 안 되면 덜 꼰다 이가 돈을. 그래 옛날에 작업을 좀 했거든.
이 정도면 뭐 준수하다. 이 정도 번호 같으면은 나쁘진 않다. 좆됐다. 정리가 안 된다. 스페이스 사사사, 스페이스 육육육인데 스페이스 사사사는 열 시고. 아니나, 아니나, 맞네, 맞네. 아, 뭐 놀래라. 아, 어제 거였구나, 아까. 아, 놀래라. 씨발람. 장난치나, 이거. 우리 육육육으로 간다. 개새끼야, 사사사 육육육 헷갈리고 촉 같은 거 장난치는 거다, 이거. 이야. 아, 사사사는 파친코고 육육육은 슬롯이다. 그래 돼 있네. 뭐 사사사 육육육 뭐 뭔데? 육백육십육.
北斗どうとかがいけるか。
あ、全然いけるやろ。全然いけるパターン
いやー、俺は無理と思う。
いや、いける。
아, 개새끼 이름 하나로 통일시키가 하지. 족같은 거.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. 육육육 사사사 씨. 걸리나 지금. 아, 아까 이게 열두 시 육육육 열두 시 오픈돼 있더라고. 그래서 씨발 열두 시인가 사람 존나게 왔다. 이, 이 사사사 이건 아무 내용 없다. 이거, 이거는, 이거는 망했다. 내가 볼 때. 이런 건 안 한, 이런 건 너무 하면 아무도 안 간다. 존나게 왔다. 와, 뽑는데 막 시간 존나 걸리네. 남한 사람 단 한 명도 없다. 아까 할매 한 명 있고, 할매 할배 동네 그냥 막 씩씩한 이, 이 남한 사람들 중에 이런 데 와서 번호표 뽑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진짜 동네에서 왈왈이들 씩씩한 사람들 아니면 못 한다. 이거 이 젊은 사람 이거 와 있는데 이 몇백 명씩 와 있는데 이 날씨에 와서 이거 뽑을 수 있나. 왈왈이들 내공이 어마무시한 분, 분들이다. 우리도 칠십, 팔십 대에서 우리가 저래 될 수 있을 것 같나. 힘들다 이거 이거 <laughs> 이거 팔십 먹고 애기 줄 수 있을 것 같나. 쉬운 일이 아니다 이거. 남한 사람들 별로 없다. 남한 사람들 지금 열 명도 안 된다. 전부 삼, 사십 대 어린아들이다. 이십 대들. 난장 임마 주차장 앉아가 바로 막 밥 바로 까먹본다. 도시락 사와가지고 편의점. 어? 아까 막 셀이 막 져서 막 도시락 바로 사먹보더라고. 엄마가 좀 나눠주는 거는 번호표 못 받은 사람들 나눠주는. 번호가 씨발 별로 뒤에 좋은 번호가 다 나오나. 전부 삼, 사백 번 되네.
어찌 되는지 일단 한번. 사람 많다, 사람 많 난리다. 어, 되는 오락실은 맞기는 맞다. 되는 오락실. 이 정도 사람 온 것 같으면은, 이 정도 사람 와서 설칠 것 같으면 존나 되는 오락실다. 오늘 같은 날에. 너무 멀다 그래요. 그래서 오기가, 우리 하카타에서 오기가 십만 원 들이가 이까지 올라오면은 돈 얼마 따야겠노? 멀다 멀어, 너무 멀다. 그 메가빔, 아사쿠라 메가빔 구구구라는 오락실도 괜찮은 데가 있는데, 거기도 이 정도 거리, 거리에다가, 이 정도 거리에 도로비도 그만이 들어. 구일날 한번 가볼까 했는데, 뭐 일 있는 거 말고는 거기 가지겠나 말이야. 아직 번호표 다 못 뽑았다, 지금. 이제 사백 번, 오백 번대 뽑고 있다. 사백오십 번대 아이가, 이거, 이거. 이거 사백오십 번 가지고, 옆에가 칠백오십 번 가지고든. 육백 명 정도 나왔네, 육백 명, 육백 명, 칠백 명 정도 나왔네. 아이고, 난리다, 난리. 씨발. 아이고, 난리다. 완전 온 동네, 씨발, 그 양아치들부터 시작해서 빠찌고쟁이들 다 왔네. 와. 어마무시하다, 어마무시해. 어마무시하게 왔다. 어마무시하게 왔어. 근데 이것도 이제, 이거 이제 수동 번호 뽑는 것도 이제 내가 봤을 때는 마지막, 이 마지막 같다. 올해 내년 한 일, 이 년 사이로 사라질 것 같다. 수동 번호 뽑는 것도. 번호 줄 서다가 막 셀이 막 한 놈 기절해가지고 막 뉴스 나오고 이래가지고 수동 번호 폐지해! 디지털로 다 바꿔! 도쿄 쪽에 하잖아, 오사카 쪽에는. 수동 번호 뽑는 거는 내가 봤을 때 이제, 이제 막 마지막, 우리, 우리 세대가 마지막이다. 몇 년 안에 사라질 것 같다. 힘들고. 이 골병 들어본다, 이 사람이. 자동으로 하면 사람들이 이제 저, 안 오긴 안 오, 많이 안 오긴 안 하겠지. 노쇼 하는 아들이 많거든. 뒷번호 뽑으면은. 그래서 그걸 잘 안 하는데, 수동 번호는 이제 너무 힘들다. 이 번호 뽑고 기다리고 개지랄 떠는 게 이게 자체가 존나게 힘든 거야, 이게. 보통 이 인내력으로는 이게 못한다, 이거. 아홉 시까지 와가지고, 아홉 시, 아홉 시 반까지 와가지고, 씨발, 거의 한 시간을 대기 타야 되는데, 되냐 말이야. 얼마나 힘드노, 일이. 그렇기 때문에 빡센 거야. 일단 한번 들어가, 여러분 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